난 악마들의 방식을 터득하고 놈들의 믿음을 얻었다. 그리고 때가 왔을 때 형에게 돌아갔지. 내키진 않았지만 차원문을 영원히 닫으려면 그의 힘이 필요했으니.
만노로스!
하찮은 엘프 같으니 애초에 널 믿는 게 아니었거늘.
내게 속아 넘어간 너의 주인이나 원망해라.
우리 사이에 많은 갈등이 있었지만 이젠 함께 싸우자꾸나.
네, 이렇게까지 해야 하다니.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복수는
주인님께서 너에게 공포가 뭔지 가르쳐 주실 거다. 쓸모없는 녀석.
형의 도움이라면 사양하겠어.
그래, 넌 그렇게 생각하겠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일리단, 난 이제 널 이해할 수 없다. 네 안에는 너무나 많은 분노가 끓어오르고 있어.
이 분노는 언제나 내 안에 있었어. 형이 관심을 가지지 않았을 뿐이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누구도 살기라스님을 거역할 순 없다.
네 죽음을 즐겁게 지켜봐 주마.
복수는 나의 것이다.
내 앞에 쓰러져라.
그렇게나 재능을 허비하고 싶더냐?
예전에도 듣던 얘기다.
온통 약골들
복수는 나의 것이다.
당신 함께하겠습니다. 전부 조각내라.
악마 사냥꾼은 악마를 넘어설 수 없다.
그리 믿고 싶겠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앞장서십시오.
복수는 나의 것이다.
날 전장으로 인도해라.
차원문이 거의 완성되었다. 주인님께서 오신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앞장서십시오.
차원문이 붕괴하고 있어. 악마들과 함께 말이야. 모든 게 계획대로 되었다고.
하지만 우리에게 너의 계획을 숨기지 않았느냐?
영혼의 샘이 담긴 물을 몰래 담아두었어. 그래, 이해하지 못하겠지. 형은 마법사가 아니니까.
그게 존재하는 한 우린 악마들에게서 안전할 수 없어. 동생아, 넌 크나큰 실수를 저질렀다.